네, 자, 전산회계 이 급 제백구 회 기출문제풀이 실무시험 문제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인데 어, 어제 도착했습니다. 어, 드디어 우리 박쌤 전산회계가 예, 유튜브에서 십만 명을 넘어서 어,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어, 또 열심히 공부하겠다는 회원분들이 많아서 아마 이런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좀 더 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실무시험 문제 일 번부터 해서 같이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백데이터는 제가 이론시험에 어제 올려놨습니다. 어제 늦게 발표된 거라 수험번호 이이 일 다섯 개 이 번 여러분 이름 설치 클릭해 주시고요. 편의상 에이형으로 통일해서 하겠습니다. 감독권 확인번호 구공삼오, 구공삼오 그리고 어, 정금상사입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다음은 정금상사의 사업자 등록증이다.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을 검토하여 누락부는 추가 입력하고 잘못된 부분은 정정하시오. 자, 주소 입력 시 우편 번호는 생략하고 그냥 수기로 쭉 입력하면 되고요. 자, 이게 좀 작죠. 그래서 확대를 해서 자, 여러분이 눈여겨봐야 될 것, 사업자 등록번호, 종목, 그 다음 관할세무서, 강동. 지금 이게 정답입니다. 근데 프로그램을 열어보면 어, 사업자 등록번호 뚫려 있고요. 종목은 현재는 식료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걸 신발로 고쳐주시고 사업장 관할세무서 안동에서 강동으로. 자, 그러면 요거 간단한 거니까 한번 같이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회사 등록 메뉴에 가서 자, 여기 가서 사업자 등록번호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예, 요게 하얀색으로 바꿔야, 바뀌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육사육, 육사육, 그 다음에 공사, 공일, 공삼일. 예, 하얀색으로 바뀌었죠. 대시는 안 넣습니다. 숫자만 그냥 입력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종목 식료품으로 되어 있죠. 예, 요거를 신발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업장 관할세무서 여기 있죠. 이십일 번. 현재 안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점점점을 클릭한 다음에 자, 강동으로, 예, 강동, 예, 이렇게 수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나오면 되고요. 자, 닫기. 예, 됐습니다. 자, 이제 문제 이 번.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 수정을 하고 나왔는데 다음은 정금상사의 전기분 손익계산서이다. 입력되어 있는 자료를 검토하여 오류 부분을 정정하고 누락된 부분을 추가 입력하시오. 자, 하나씩 비교해야 됩니다. 비교하다가 보면 여비교통비 지금 이게 이거는 정답입니다. 어, 프로그램 들어가 보면 케이랩 들어가 보면 오십만 원 돼 있을 겁니다. 육십만 원으로 수정하고 광고 선전비가 또 육십만 원 돼 있어요. 이걸 칠십만 원으로 수정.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자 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자 비용이 없어요. 그럼 추가 입력해야 되나? 이게 맨날 똑같이 나오니까 함정을 파놨어요. 기부금이 없죠, 지금. 기부금을 어떻게 삭제하고 그 자리에 이자 비용을 넣습니다. 기부금 빼고요. 자, 그래서 육십만 원 예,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예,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 자, 이거 하시면 자, 여비교통비 지금 오십만 원 돼 있죠. 지금 문제지는 육십만 원 돼 있고, 그러면 육십만 원. 자, 수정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광고 선전비 보면 육십만 원 돼 있죠. 요걸 칠십만 원으로 수정해 줍니다. 문제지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자, 그리고 기부금은 없는데 여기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기부금을 이자 수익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에프 투 키를 눌러주면, 자, 이자 수익, 이자수 치면, 예, 구백일 번이죠. 기부금은 구백오십삼 번인데 확인. 그러면 기부금 육십만 원. 이거는 금액이 아닌 계정 과목을 교체해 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요거를 그대로, 어, 아이 뭐야, 기부금 이자 비용으로 안 바뀌었네. 예, 다시 한번. 자, 이자비, 예, 이자 비용. 예, 바뀌었습니다. 만약에 기부금을 둔 상태에서 내가 실수로 기부금을 또 추가로, 아, 저 이자 비용을 추가로 넣었다. 그러면 요쪽에 오른쪽에 당기순이익을 꼭 확인하세요. 요 전기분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 할 때 두 개 다 넣었다면 당기순이익이 안, 오백십만 원이 안 나올 겁니다. 지금 문제지에 당기순이익 오백십만 원 돼 있죠? 자, 그럼 요게 오백십만 원. 어, 내가 뭐 잘못했나? 다시 한번 되돌아가서 아, 기부금이 없구나 해서 기부금 자리에 계정 과목을 이자 비용으로 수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출제 형태가 요런 형태로 바뀐 거는 제가 보기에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만약에 조심할 수 있는 방안은 당기순이익을 꼭 확인하라는 거. 자, 그렇게 해서 처리하고요. 그 다음 문제 삼 번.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입력하시오. 일 번 계정 과목이 적요 등록 메뉴에 가서 판매비와 관리비, 접대비 계정에 코드번호 팔백십삼 번일 겁니다. 다음 내용이 적요를 등록하시오. 현금 적요 넘버 오 번에 거래처 명절 선물 대금 지급 요거를 등록을 해주면 되고요. 자, 이 번까지 해서 같이 해보겠습니다. 어, 정금상사의 외상 매출금과 단기 대여금에 대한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에 가서 잔액은 다음과 같아 입력된 자료를 검토하여 잘못된 부분은 수정 또는 삭제, 추가 입력하여 주어진 자료에 맞게 정정하시오. 외상 매출금 단기 대여금인데, 자, 여기 보시면 사이버 나라 사천오백만 원으로 문제는 나왔습니다. 근데 케이랩 프로그램에 들어가 보면 이천만 원으로 돼 있어요. 요거를 사천오백만 원으로 수정.
세계 상면은 이상 없고 주식회사 해일 가보면 이천만 원 돼 있습니다. 이걸 천만 원으로 수정. 불임상사 어, 삼천만 원 돼 있어요. 삼백만 원으로 해서 예, 대차 차익이 없으면 이상 없이 된 겁니다. 자, 이것도 한번 일 번, 이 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닫고 우선 일 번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 여기 기초정보관리 있죠? 예, 이걸 클릭을 해서 자, 코드 번호, 자, 접대비 못 찾으면 에프 투 키를 눌러서 예, 나오죠? 접대비 치면 자, 이거는 제조원가 접대비입니다. 그럼 다음 찾기. 자, 이거 도구원가, 이건 건설 현장에 쓰는 거고, 보관원가 필요 없고요. 자, 분양원가 말고 운송원가 말고 판매비 관리비라 그랬죠? 아까 판매비 관리비. 자, 거기에 접대비 팔백십삼 번 예, 됐고요. 자, 여기에서 어, 적요, 현금 적요 가서 지금 오 번이 없죠? 예, 밑에다가 그냥 오 번. 오 번. 자, 그리고 거래처 한 칸 띄고 명절 선물 한 칸 띄고 대금 지급, 예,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 자동 저장입니다. sort 자동으로 돼 있죠? 오 번 위로 올라갔죠? 자, 그 다음 요거는 닫고요. 그 다음 거래처별 초기이월, 여기 정기분입니다. 이 거래처별 초기이월이라고 하는 건 전년도 채권 채무에 대한 거래처별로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 틀린 거 수정해야 되는 거죠. 자, 우선 외상매출금 클릭. 여기 보면 사이버나라 이천만 원 돼 있죠? 자, 근데 우리 문제지에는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사, 오 플러스 키 두 번. 예, 됐고요. 자, 차이가 없죠? 예. 그 다음 단기 대여금. 지금 현재 차익이 있죠? 마이너스 삼천칠백만 원. 이게 제로가 돼야 됩니다. 해일. 자, 천만 원으로 수정해 줘야 되겠죠. 예, 됐고. 불임상사. 예, 요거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 자, 그러니까 차익이 제로가 됐습니다. 그럼 이상 없이 처리가 됐다는 말이죠. 자, 닫고요. 자, 이제 당락이 결정되는 일반 전표. 자, 요거 팔 번까지 하나씩 분개하고 그리고 같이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 다음 거래를 일반 전표 입력 메뉴 추가 입력하시오. 자, 일 번 팔월 일일 단기 매매 목적으로 주식회사 바이오이 발행 주식 열 주를 한 주당 이십만 원에 취득하였다. 그러면 이백만 원이죠. 계정 과목은 단기 매매 증권이 되겠죠. 대금은 취득 과정에서 발생한 별도의 증권거래 수수료. 자, 이거 영업과 무관한 거기 때문에 주식, 단기 매매 증권을 취득하는 데 들어간 수수료 비용은 별도의 비용, 영업의 비용 구백팔십사 번입니다. 코드번호 이걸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보통예금 계좌에서 전액 지급하였다. 어, 주식회사 바이오의 발행 주식 액면가액은 뭐 천 원이다. 이건 상관없습니다. 액면가액 하는 건 자본, 주식 발행할 때라 그러는 거고 이거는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 증권 이백만 원, 그리고 수수료 비용, 수수료 비용도 자 만 이천 원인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아, 저기 판이란다. 영업외 비용 구백팔십사 번. 영업외 비용으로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대변에 전부 다 보통예금에서 지급했죠. 보통예금 두 개 합쳐서 이백일만 이천 원. 예, 이렇게 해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왜 안 넘어가냐. 예, 이 번 문제. 자, 구월 이일 푸름 상회에서 판매용 신발을 매입하고, 판매용 신발이니까 상품 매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상품 적어야 되고요. 자, 대금 중 오백만 원은 푸름 상회에 대한 외상 매출금과 상계하여 처리하고 외상값 받을 게 있었어요. 그럼 요거 퉁치면 되겠죠. 그거는. 나머지 잔액은 외상으로 하다. 근데 전체 금액을 알 수가 없어. 자, 밑에 보시면 자, 거래명세표가 있죠. 푸름 상회 거래처. 그 다음에 보면 구백육십만 원입니다. 합계 금액이. 오백만 원 퉁치고 나머지 요거는 외상 매입금이 되겠죠. 사백육십만 원은. 자, 그래서 분개하면 우선 차변에 상품이 됩니다. 자, 아까 구백육십만 원이죠? 예. 육십만 원. 자, 그 중에서 오백만 원은 외상 매출금이 없어집니다. 툭 쳤어요. 오백만 원. 자, 이거 거래처 입력해야죠. 채권이니까. 자, 푸른 상회, 푸름이죠. 푸름 상회. 자, 나머지는 외상이라 그랬습니다. 외상 매입금 사백육십만 원. 이것도 채무 거래처 입력해야죠. 푸름 상회. 예, 똑같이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삼 번 문제. 자, 시월 오일 업무용 모니터 비품이라고 딱 정해줬어요. 구입하고 현금 오십오만 원을 다음과 같이 지급하다. 자, 여기 보면 오십오만 원 현금 영수증 받았어요. 그러면 차변에 비품 오십오만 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 예, 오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거래처 입력할 건 없고요. 자, 분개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시월 이십일 영업부 직원이 건강보험료 회사 부담분 이십이만 원과 직원 부담금 이십이만 원을 보통예금계좌에서 이 차에 납부하다 단 하나의 전표로 처리하고 회사 부담분 건강보험료는 직원들을 위해서 해준 거니까 복리후생비. 그러면 본인 부담분은 이미 급여 지급할 때 공제하고 회사에서 보관해 있습니다. 그 보관한 돈을 뭐라 그래요? 예수금.
우리, 우리 회사에 돈은 있지만 이거 우리 돈 아니다. 임시로 보관한 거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자, 전부 다 보통예금에서 지급한 거부터 먼저 할까요? 대변의 보통예금 통장에서 전부 다 나갔습니다. 사십사만 원. 근데 그 중에 이십이만 원은 회사 부담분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라 그랬죠? 복리후생비. 자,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팔백 번대 이십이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직원들 급여 지급할 때 공제해서 보관하고 있던 예수금 이십이만 원. 예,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오 번 문제. 자, 십일월 일일 광고 선전을 목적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배포할 판촉물을 제작하고 제작대금 구백구십구만 원은 당좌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자, 광고 선전 목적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광고 선전비 비용이 발생 차변이고요. 자, 광고 목적이니까 판매비와 관리비 팔백 번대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구십구만 원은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다. 그럼 뭐예요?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죠. 그래서 당좌예금, 아, 금액을 왜 안 적니? 네, 구십구만 원, 구십구만 원. 네, 이렇게 해서 자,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육 번 문제. 십일월 삼십일 좋은 은행에 예치한 일 년 만기 정기예금이 만기가 도래하여 적금을 탔어요. 여러분 친구들한테는 절대 적금 탄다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친구들이 다 늑대로 돌변합니다. 자, 원금 천만 원과 이자 오십만 원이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되다. 그러면 보통예금이란 자산 증가 차변 보통예금. 자, 금액 두 개 합쳐서 천오십만 원. 자, 그리고 대변에 정기예금이 이제는 없어져요. 자, 만기가 돼서 해지했으니까 천만 원. 그리고 이자는 이자 비용으로 적어야죠. 수익이 발생해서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자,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칠 번 문제. 본사 아, 십이월 오일 본사 영업부에 비치된 에어컨을 수리하고 수리비, 이거 수선비로 처리하면 되겠죠. 삼십삼만 원을 신용카드 하나카드로 결제하였다. 자, 그러면 수선비 비용이 발생 차변부터 수선비 금액은, 자, 이건 본사 영업부니까 판매비와 관리비고요. 삼십삼만 원.
그리고 카드로 결제했으면 자, 요 나중에 카드 회사에 돈을 갚아야죠. 그러면 그때까지는 미지급금이 됩니다. 삼십삼만 원. 요거는 채무가 되니까 거래처 어디에요? 하나카드에 갚을 겁니다. 자, 하나카드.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마지막. 자, 십이월 십오일 에스파파 상사로부터 상품 이천오백만 원에 매입하기로 계약하고, 계약은 거래가 아닙니다. 근데 계약금을 주고받았어요. 자산부채 자본의 증감 비용이, 어, 증감이 있어야 거래가 되니까. 그래서 요 계약금에 대한 것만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지급했습니다. 자, 그러면 계약금을 지급하면 뭐라 그래요? 먼저 지급하다. 선지급의 줄임말, 선급금. 자, 자산입니다. 왜냐? 이거 물건을 받을 권리가 생겼잖아요. 안 주면 멱살 잡아야죠. 자, 백만 원. 자, 선급금은 채권이니까 거래처 입력해야죠. 어디? 에스파파. 파파 상사. 자, 그리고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대변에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감소. 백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일 번부터 해서 쭉 입력을 해볼까요? 자, 나는 다 알겠다, 입력. 요거 그러면 건너뛰어서 다음 강의 들으시면 되고요. 자, 일반전표 입력. 자, 날짜 일 번 문제 팔월 삼일, 아, 팔월 일일 공팔 공일. 자, 차변 삼 번 눌러주시고요. 자, 단기 매매증권, 단기 매치면, 예, 단기 매매증권 하나 있죠? 백칠 번. 자, 금액 이백만 원. 자, 또 차변 그냥 엔터 치고요. 자, 수수료 치면 여러 개 뜰 겁니다. 그 중에서 영업 외 비용에 해당되는 거는 구, 어, 구백팔십사 번. 예, 요거 구백팔십사 번 요거를 해줘야 됩니다. 어, 이게 영업외 비용을 어떻게 알아요? 여기는 판매관리비 뭐 다 있잖아요. 근데 여기만 아무것도 없죠. 자, 요거 일단 확인 눌러주고, 만약에 요거를 나는 정확히 알고 싶다. 그러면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 가서 거기 가서 확인해 보면 영업외 비용에 있을 겁니다. 자, 그거 확인해서 하시고요. 만 이천 원. 자, 그 다음 대변, 보통예금. 어, 여러분들 세, 최소한 한 다섯 개, 여섯 개는 외워두세요. 백일 번 현금, 백이 번 당좌예금, 백삼 번 보통예금. 모르면 검색하면 되고요. 자, 보통예금 대변 이백일만 이천 원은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구월 이일, 구월 공구 공이. 자, 차변 삼 번 상품. 예, 이거 백사십육 번입니다. 예. 차변에 구백육십만 원, 구육 공공 플러스 키. 자, 그 다음 대변 사 번 외상매출금 백팔 번입니다. 이거 모르면 검색. 외상매 치면 예, 외상매출금 백팔 번. 자, 이건 거래처 입력해야 된다 그랬죠? 푸름 치면 예, 푸름상회. 자, 금액 오백만 원. 자, 그 다음 또 대변 엔터. 자, 외상매입금이죠? 외상매 치면 외상매입금 이백오십일 번이죠? 예, 이것도 거래처 위에 있는 거 푸름상회 백십이 번. 예, 앞에 공공자 없이 그냥 입력해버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다 됐고요. 자, 그 다음 삼 번 문제 시월 오일, 시월 오일. 자, 차변 비품. 자, 됐고요. 금액 오십오만 원. 됐고, 그 다음 대변 현금 백일 번이죠. 금액 오십오만 원 이상 없이 들어갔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 사 번 시월 이십일입니다. 이십일. 자, 차변 예수 치면 예수금. 자, 금액 이십이만 원 됐고요. 또 차변 엔터. 복리 후 치면 복리후생비. 자, 팔백 번대. 예. 어, 전산회계 이 급은 다 팔백 번대입니다. 자, 여러 개 있을 때. 자, 이십이만 원. 그 다음 대변 보통예금 아까 백삼 번이라 그랬죠? 예, 사십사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오 번 십일월 일일. 자, 차변 광고 선전비 광고선 치면 자, 두 개 있죠? 예, 팔백 번대. 자, 금액 구십구만 원. 자, 그 다음 대변 당좌예금 백이 번입니다. 예, 구십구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 육 번 어, 십일월 삼십일. 예, 십일월 삼십일. 자, 차변 보통예금 백삼 번. 자, 금액은 천오십만 원. 예, 플러스 키. 그 다음 대변 정기 치면 예, 정기예금 있죠? 예, 금액 어, 천만 원. 자, 또 대변 엔터. 이자 수 치면 예, 이자 수익 하나 나옵니다. 자, 오십만 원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칠 번 십이월 오일이죠. 자, 차변 수선비. 자, 그러면 판매관리비 팔백이십 번. 자, 금액은 삼십삼만 원 됐고요. 대변 미지급 치면 자, 미지급금 거래처 입력해야죠. 하나 치면 하나 카드. 예, 됐고요. 금액 자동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마지막 팔 번 십이월 십오일.
자, 차변 선급금. 자, 엔터 치고요. 거래처 입력해야죠. 자, 에스파 치면, 예, 에스파파 상사 차변에 백만 원 됐고요. 그 다음 대변 보통예금 백삼 번입니다. 자, 요거 오른쪽 화살표로 이동. 자, 예, 됐습니다. 간혹가다 여기서 엔터를 치게 되면 요게 그냥 딱 나와버린 경우가 있어요. 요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놔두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까지 끝났고요. 어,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나머지 이어서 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